각 기둥의 밑면이 정육각형일 때 모든 모서리의 길이의 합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밑면이 정육각형이므로 밑면의 모서리의 길이는 같다. 따라서 7cm인 모서리는 7cm인 모서리가 이렇게 6개, 그리고 마주보고 있는 밑면에도 6개 동일하기 때문에 12개, 그 다음에 11cm인 모서리는 밑면에 있는 구성되어 있는 모서리 개수와 똑같죠. 그래서 6개이다. 따라서 7 곱하기 12 더하기 11 곱하기 6을 계산해야 합니다. 그러면 이 계산은 계산했을 때 84 더하기 66이기 때문에 150으로 계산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우리가 구하는 길이는 150cm입니다.